안녕하세요. 뿌리까지 치료하는 한의학 박사 김선영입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 입 안에서 일어나는 통증. 자, 어디가 입 안이에요? 입 안, 볼 안쪽, 그 다음에 혀 있죠? 그리고 입천장 있죠? 잇몸 있죠? 그죠? 자, 입 안이 어떻게 아프냐고요? 입 안 아픈 거 진짜 말도 못합니다. 환자분들 오시면 막 울어요, 진짜. 볼 안쪽이 혀가 불 붙여 놓은 것처럼 화끈화끈하다. 아파 죽겠다. 그리고 혀가 퉁퉁 부어서 혀가 막 굉장히 두꺼워져 있어요. 두꺼워져 있고, 두꺼워져 있으니까 이 발음을 하실 때 치아에 스치죠. 그러니까 테두리도 손상이 심해요. 따갑다, 아프다. 그리고 이 혀 면도 쩍쩍 논바닥처럼 갈라져 있단 말이에요. 아프겠죠? 입천장도 막 다 까져 있어요. 벌겋게 해가지고. 환자분들 오시면은 입안이 아파 죽겠다, 열난다, 입술도 막 쪼이는 것 같고, 혀가 부어서 발음도 어둔한 것 같고, 여러모로 별로입니다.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자, 환자분들 오시면은 굉장히 힘들어 하시면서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치료를 해봤다라는 거예요. 어디에서? 이비인후과, 치과, 치과 안에 구강내과. 왜? 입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니까. 그런데 환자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거기 약이 진통제, 소염제, 그 다음에 뭐 가글, 또는 나보고 너무 예민해서 이렇다더라 그러면서 신경안정제, 수면제 이런 게 들었다. 근데 이거 먹고 나으면 괜찮은데 안 나아요 원장님, 아파 죽겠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자, 입 안이 오시는 환자분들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통증의 양상이 열감이 있고 욱신욱신하고 입이 마르고, 그 다음에 뭔가 이 발음할 때 좀 더 심해진 경우에요. 발음까지는 혀가 안 굴러간다, 잘 발음이 꼬이고 자고 일어나면 좀 낫다가 오후 되면 또 그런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신단 말이에요. 자, 혀와 구강은 심장과 연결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좀 재밌는 얘기인데, 환자분들이 이렇게 오셔서 병력 청취를 하잖아요. 가족력이나 또는 이제 뭐 성격, 그 다음에 직장에서 스트레스 이런 거를 나눠볼 때 화병이 없는 환자분들은 구강 통증이 잘 안 와요. 천하태평, 내 할 대로 다 하고 사는 환자들은 이 입안에 열감이나 통증이 잘 안 와. 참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 다음에 이제 화병 쌓여 있고, 또 가족력 쪽에서 심혈관계 질환이 있는 사람들이 또 확률이 좀 더 높아집니다.
뭐 우리 친정 엄마나 아버지가 뭐 스텐트 시술했다, 심근경색, 협심증 이런 걸 앓았다, 혈관이 막혀가지고 뭐 뚫는 시술을 했다, 또는 그런 약을 복용하고 있다, 피를 묽게 하는 약을 먹고 있다, 고지혈증, 고혈압약 먹고 있다, 이런 경우에 혀와 구강 질환의 확률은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얘들은 굉장히 부드러운 조직이에요. 입안 점막, 혀 이런 것들. 그런데 플라스틱 통, 냄비 이런 거 생각해 보세요. 가스레인지 위에 올려두고 잊어버렸어, 까먹었어. 어떻게 돼? 물렁물렁 하면서 녹아내리잖아요. 그죠? 얘들도 비정상적인 열이 많이 올라오면 조직의 손상이 심해진단 말이에요. 침샘도 손상되니까 입도 마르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치료할 때. 이 구강 점막의 세포와 혀세포가 손상된 걸 살리는 약제를 쓰면서 살이죠, 그죠? 살. 이 특징적인 이 부드러운 혀와 구강의 살을 정상화시키, 안 아프게 하는 약제를 쓰면서 심장화, 이 화병도 좀 치료해주는 약을 같이 써야 됩니다. 거기다가 불면증이 같이 있다? 불면증 치료하는 약제도 같이 써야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제가 이렇게 치료하시는 동안에 자꾸 물어봐요. 입 안은 좋아졌는데 원장님 왜 자꾸 잠 좋아졌냐 왜 묻냐, 변비 좀 나아졌습니까 왜 묻냐, 이 위로 가슴 위쪽으로 열 후덕후덕하게 자꾸 올라오던 것들 좋아졌냐 왜 묻냐. 이 부분은 당연히 제가 치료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증상 때문에 왔다는 걸 아니까. 우리 구강 환자 굉장히 많은 거 아시죠? 그죠? 그런데 환자분들이 개인 생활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생활적인 스트레스로 오는 질환들도 같이 치료를 해줘야 재발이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꼼꼼하게 묻습니다. 자꾸 묻는다고 귀찮아하지 마시고, 이렇게 묻는 한의사도 없어요. 저 같은 사람도. 그러니까 치료 오셔가지고 묻는 부분에 대해서 왜 묻는지 궁금해하지 마시고 협조 좀 해주시고, 그리고 지금 치료를 안 하고 계신 구강 때문에 입 안 통증, 입술 통증, 그 다음에 뭐 볼 안쪽에 편평태선 자꾸 생기는 거 다 같은 원인이에요. 이것 때문에 고민하시는 환자분들 치료 적극적으로 좀 하러 찾아 나서 보시길 바랍니다. 한방치료로 굉장히 좋아집니다. 자, 다음에 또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